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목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제 정말 2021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도는 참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다사다난한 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 연말 불장을 기다리셨던 투자자분들이 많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이 얼마 전에 작두를 탔다던 플랜B의 예상대로였다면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못해도 10만 달러 이상에 도달했어야 하지만 그에 한참 못 미치는 가격대라 아쉬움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 오늘 또한 어디 더 떨어질 때가 있다고 하락하는 모습에 참 답답한 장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죠. 이러한 장 상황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에는 여전히 많은 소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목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 흐름이 지속이 됨에 따라 부정적인 소식들 또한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약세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또 입이 근질거려서 참을 수 없는 한 인물이 있죠. 대표적인 비트코인의 비관론자인 바로 피터 시프인데요. 이 피터 시프의 경우는 과거 비트코인을 보유했었지만 월렛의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비트코인을 잃어버린 뒤에 완전한 비관론자로 탈바꿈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피터 시프와는 다르게 그 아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투자에 올인한 정황이 밝혀져 더욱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피터 시프의 경우는 내 아들마저 이렇게 되었다면 다른 아이들도 대부분 이렇게 되었을 것이라며 젊은 세대들의 투자 판단에 우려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비판을 하는 대표적인 인물이죠. 과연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시프 CNBC 크립토쇼는 고도화된 pump and dump 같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 회의론자 유로퍼시픽 캐피털의 CEO 피터 시프의 경우는 트위터를 통해서 CNBC의 암호화폐 관련 쇼 Crypto Night in America를 보고 있다. CNBC는 올해 비트코인에게 좋았던 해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이미 매도한 사람들에게만 해당한다. 비트코인을 샀던 대다수 CNBC 시청자에게는 끔찍한 한 해였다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트윗에선 방송이 진행된 1시간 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이 3% 하락했다. 고도화된 pump and dump처럼 보인다. 생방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쇼는 하락에 대해 언급조차 안 했다고 지적을 했다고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이 방송을 Crypto Midnight in America라고 불러야 한다. 당신이 비트코인을 처분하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참 이 피터 시프의 경우는 좀 징글징글 좀 한 것 같습니다. 심심하면 한 번씩 비트코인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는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pump and dump라는 것은 시세 조작을 통해 가격을 상승시킨 후에 물량을 던져버리는 행위를 말하게 되죠. 말 그대로 비트코인은 투기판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건데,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지금 팔지 않으면 멍청이라고 하며 하락하면 지금과 비슷한 발언을 하곤 했었습니다. 지난 2021년 8월 당시에도 오늘과 똑같이 비트코인은 pump and dump라고 말을 했었는데 이는 비트코인이 1억, 3억, 5억, 10억에 도달해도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피터 시프의 의견과 더불어서 시장의 약세 때문일까요? 부정적인 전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다가오는 2022년 12월 비트코인의 가격이 얼마에 도달하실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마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못해도 10만 달러 이상에는 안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 이와는 정반대로 오히려 지금의 가격보다 낮아질 것이라 보고 있는 애널리스트가 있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말일지 어떤 견해를 내비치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널리스트 비트코인 2023년 전에 2.5만 달러까지 하락 가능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2021년 5월 하락장을 예견한 애널리스트 데이브 웨이브의 경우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가우스 채널, 즉 모멘텀 지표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2023년 전에 28,000달러를 테스트할 것으로 추정되며 단기적으로 head and shoulder 패턴 완성 시에 25,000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그는 프랙탈에 의하면 비트코인은 2022년 5월 신고점을 경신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러나 10만 달러대까지 상승하기 앞서 바닥 가격대를 확인하지 않으면 장기 약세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을 했다고 하네요. 이틀 전부터 시작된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 흐름이 오늘까지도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약세 이유에 대해서 얼마 전 중국의 발언과 더불어 이번 주 금요일 다가오는 엄청난 규모의 옵션 만기일 때문이라는 견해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것 외에는 뚜렷하게 하락하는 이유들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이죠. 참 안타까운 상황들이 지속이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 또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똑같은 자산과 똑같은 상황을 두고 앞서 전해드렸던 부정적인 견해를 가진 인물들도 나오고 있지만 오히려 지금은 숨고르기이며 다가오는 2020년 더욱 상승할 것이라는 의견들 또한 나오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테더의 공동 창업자이죠. 브룩 피어스의 경우에는 앞선 인물들과는 완전히 상반된 가격 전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견해를 가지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의 공동 창업자 브록 피어스, 내년 비트코인 20만 달러 전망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공동 창업자 브록 피어스의 경우는 2022년 비트코인의 가격이 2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 전망했다고 합니다. 그는 최근 폭스 비즈니스 인터뷰에서 20만 달러 돌파 후에 다시 떨어질 수 있다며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불확실성이 비트코인의 성장의 핵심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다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어서 추가적으로 다만 리스크 및 변동성이 높은 만큼 비트코인을 금과 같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는 보지는 않는다 덧붙였다고 합니다.
테더 공동 창업자의 견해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다가오는 2022년 비트코인의 가격을 기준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이는 투자자들마다 모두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인물들과 같이 지금보다 더욱 하락할 것이다라는 것과 테더의 창업자와 같이 지금보다 더욱 높게 상승할 것이라는 견해 중 나뉘게 될 텐데요. 현재 시장이 나아가는 방향성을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후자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20만 달러는 아니더라도 지금보다 그리고 전고점이었던 6만 8천 달러 정도는 돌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시간이 갈수록 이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과 글로벌적인 기관 투자자들, 고액 자산가들이 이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 마이너스 채권과 금과 같은 안전자산들의 자금이 서서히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것과 규제들이 가파르게 정해지고 있다는 것들을 고려해 본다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연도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셔서 현재까지 투자한 분들이라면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러한 일들이 정말 많이 있었죠. 조금만 하락을 하더라도 시즌 종료 소리가 나오게 되고 거기서 조금만 상승해도 다시 시즌이 시작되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며 결국에는 이러한 약세장들을 모두 이겨내었습니다. 지금 3일 정도 진행된 하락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의 가격과는 상관없이 확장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에 자연스럽게 회복을 할 것이라는 것을 말이죠. 과연 다가오는 2022년 암호화폐 시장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시장의 약세 흐름 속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반면 지난 10월 승인된 프로셰어스의 선물 비트코인 ETF와 발키리 ETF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유출이 되고 있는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자료를 보시게 되면 최근 3개월간 ETF로 얼마나 자금이 유입되었는지를 볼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이제 위에 차트는 지난 10월 승인된 프로셰어스의 비트코인 ETF이며 밑에는 발키리 ETF인데요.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긴 합니다. 지난 10월 엄청난 규모의 자금들이 쏟아졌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확연하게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ETF 투자자들의 유입세가 유출보다 더욱 강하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한 연구원의 경우는 이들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에 대해 장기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으며 지난 한 달 동안 충성심을 유지했다. 2022년도에도 그러할 것이다라는 견해를 보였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며 기관 투자자들의 자산 rebalancing이 시작이 되며 이에 연초 다시금 상승하리라는 견해들 또한 나오고 있는 만큼 다가오는 1월달이 중요한 해가 아니죠. 중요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가볍게 보고 넘어갈 만한 소식이 한 가지 나왔습니다. 현재 가상현실 메타버스가 핫한 섹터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의 확산으로 인해 이쪽 분야들의 성장세가 돋보이고 있는데 예, 글로벌 1위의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는 기업이죠. 그레이스케일의 모기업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다가오는 신년을 맞이하는 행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타임스퀘어에서 이제 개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현실 세계의 타임스퀘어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모회사 DCG 가상 타임스퀘어 신년맞이 행사를 개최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더 블록에 따르면 그레이스케일 모기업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유명 부동산 그룹 제임스타운과 협업하여서 메타버스 플랫폼 이제 디센트럴랜드를 통해서 원타임스 스퀘어에서 이제 가상 신년맞이 행사를 개최한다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는 뉴욕 동부 시간 12월 31일 23시에 시작이 되며 가상볼 드롭 행사 및 신년맞이 파티가 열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DCG 부동산 책임자 사이먼 코스터의 경우에는 이번 행사는 현실 세계의 문화 행사를 가상현실에서 개최하는 첫 케이스라며 뉴욕에 방문 해당 행사에 직접 참석할 수 없었던 사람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말했다고 합니다. 원 타임스 스퀘어는 이제 뉴욕 타임스퀘어에 있는 26층 높이 건물로 매년 옥상에서 신년맞이 볼 드랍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자료가 디지털 커런시 측에서 첨부한 사진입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라는 느낌보다는 VR 게임 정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에도 참 시대가 많이 달라진 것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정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내년에도 지속이 되면서 2023년을 맞이한다면 이러한 것들이 신기한 일이 아닌 자연스러운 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바이러스가 바꾸어 놓은 시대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일단 2022년도에는 코로나부터 박멸되어서 좀 마스크 없이 돌아다니는 사회로 다시 돌아가고 싶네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현재 민주당의 대선 후보이죠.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서 하나의 소식이 나왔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를 지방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 보기 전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좌우 이념을 떠나 그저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나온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리는 것으로 이 정치적인 색깔이 아닌 그저 암호화폐 시장 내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 가상자산 거래소 지방 이전 추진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머니투데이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경우에는 가상자산 거래소와 ATS, 즉 대체 거래소의 비수도권 이전 공약을 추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거래 질서를 정착시키는 동시에 향후 각종 거래소를 지방에 유치함으로써 지역경제 발전과 연계시키겠다는 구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미국의 CDFI 지역개발금융기관을 본뜬 기관도 신설하면서 지역자본의 수도권 유출을 막는 금융불평등 완화 방안도 공약화 막바지 단계인 것으로 파악되었다고 합니다.
가상자산 거래소와 ATS의 지역 이전은 기본적으로 이 후보의 이제 지방이죠. 이제 지방 불평등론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데, 가상자산과 관련해서는 최근 과세 1년 유예 공제한도 대폭 상향 등을 약속한 만큼 자신의 취약지대인 청년층 2030 세대의 표심을 잡기 위한 전략인 것으로 판단으로도 분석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올해는 암호화폐 시장이 글로벌적으로나 대한민국에서 또한 많은 성장을 하며 정치권에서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섹터임을 인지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이 시장에 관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 민주당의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서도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면 댓글에 정치적인 댓글이 너무나 많이 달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뭐 전달을 해드리면 욕먹고 전달을 그렇다고 안 하자니 좀 그렇죠. 아주 무서워 죽겠습니다. 그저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내용이라는 점 제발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우리 애증과 계륵의 코인이죠. XRP에 대한 소식이 오늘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제 재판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 과연 소송이 어떠한 방식으로 흘러들어가게 될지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미 SEC와 리플사의 재판에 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나요? XRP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SEC에게서 승소를 했으면 좋겠지만 또 승소를 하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승소보다는 합의가 훨씬 나을 수가 있겠는데요. 이 승소보다 합의가 나은 이유는 개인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소송 자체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리플사 측의 승소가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 정황상 리플사가 유리하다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규제 기관인 SEC를 패소시킬 재판관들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 리플이 승소를 한다면 그동안 소송당한 블록체인 기업들의 반발이 엄청나게 일어날 것이며 그로 인한 혼란을 유발시키지는 않을 것으로 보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지난 2020년 12월 SEC로부터의 소송을 당하기 전에 XRP의 가격은 플레어 네트워크의 출범으로 순조롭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소송 이후 가격이 아예 박살이 났던 것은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인데요. 현재의 상승에 대한 압력 또한 SEC의 소송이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러한 가격 상승 delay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으로 합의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SEC와 합의를 한다면 재판을 길게 늘릴 필요도 없을 뿐더러 빠르게 합의 후에 리플사가 그동안 못해왔던 사업들을 미국 내에서 빠르게 확장시킬 수가 있을 텐데요. 현재 빵형의 인터뷰를 보아도 SEC와의 소송으로 인해 미국 밖에서 사업을 확장시키고 있다는 불만을 토로한 적이 있었죠.
현재 XRP 투자자들의 경우는 SEC와의 소송이 일단은 끝나기를 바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다르게 리플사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경우에는 추후에 또다시 같은 이유로 발목이 잡히지 않기 위해서 리플사 쪽으로 완전하게 유리한 방향으로 끝낼 생각을 가지고 있기에 어중간하게는 합의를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다가오는 2022년 1월 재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때 당시 어떠한 소식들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지 내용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전날 대비 5포인트 하락한 22포인트를 기록하며 다시금 극단적인 공포 단계로 내려갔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참 안타까운 장 상황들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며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 주변에 암호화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지인들을 보더라도 이제 서서히 정리하며 떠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여러분들 주변을 보게 되면 전체적인 커뮤니티의 분위기를 꽤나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는데요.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똑같이 정리하고 우리도 이 시장을 떠나야 하는 것일까요? 암호화폐를 싫어하지만 투자에 있어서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리는 인물이죠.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의 경우는 이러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려라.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가 욕심을 부려도 되는 때이다 라는 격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투자를 하지 않을 때, 투자의 경험이 없을 때 보게 되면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아니, 남들이 겁먹었을 때는 하락했을 때가 아니냐, 그러면 그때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지만, 또 이게 내 자본이 들어가고 특히나 상승하는 시장에 처음 진입하는 경우에는 시장의 공포가 만연하다면 다시 회복하지는 못할 시장처럼 느껴지는 것이 현실이죠. 정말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았을 때 지금 시장의 하락을 야기시키고 있는 것이 정말 암호화폐 시장의 근본적인 가치를 훼손시키는가에 대해서는 누군가 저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단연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의 하락과 전혀 무관하게 on-chain 데이터 또한 건강한 상태이며 새로운 플레이어들과 자금들 또한 유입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한 지금의 시점이 bargain sale 기간이 아닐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에 대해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하십니다. 무슨 맨날 존버하라고만 하냐, 시장의 대응 방법을 알려줘야지 언제 사서 언제 팔아라, 이거를 좀 알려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언뜻 들으면 상당히 그럴듯하죠. 뭐 이때 사서 이때 팔면 되지 않냐, 조금 더 하락할 것 같으니까 기다렸다가 저점 매수하고 좀 올랐다 싶으면 파는 게 맞지 않냐 하실 수 있지만 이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은 워렌 버핏의 할아버지가 와도 절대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설령 몇 번 맞춘다고 한들 오히려 후에 독으로서 다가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존버는 무지성 존버가 아닙니다. 내가 투자한 자산에 대한 명확한 이해도와 펀더멘탈의 지속적인 확인으로 내가 투자한 자산의 근본적인 가치를 건드리는 일이 아닌 외부적인 요인, 즉 매크로적인 요인으로 하락을 한다면 매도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가치는 상승 중인데 가격이 하락하고 있으면 말 그대로 바겐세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트레이더가 되면 안 됩니다. Investor 그리고 capitalist, 즉 자본가를 최종적인 목표로 두고 투자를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시장을 항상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해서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